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센고쿠 시대의 역사 팔 부입니다. 천오백팔십이 년 혼노지의 변사건으로 오다 노부나가가 사망한 후 팔 년 만인 천오백구십 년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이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 전국을 통일했습니다. 흔히들 오다 노부나가가 이미 다 차려놓은 밥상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숟가락만 올려놓아 전국 통일을 완수했다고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팔 년간 통일 전쟁을 해가는 와중에 통일 정책들을 수립해갔습니다. 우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토지를 측량하는 기준과 도량형을 통일해서 대대적인 토지조사 실시 후 토지를 사 등급으로 분류하여 각 토지 등급별로 곡식 수확량을 계산하는 고쿠다가, 이른바 석고제를 시행했습니다. 이러니 합리적인 조세제도로 막대한 세금을 거둘 수가 있고 토지 대장도 철저하게 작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세수 확보만의 목적이 아니었는데요. 일본이 다이묘로 쪼개진 건 근본적으로 토지제도 때문이었습니다. 각 토지의 농민들은 자기네 영주 다이묘에게 자의적인 기준으로 바치던 세금을 중앙정부가 정해놓은 정책에 따라 다이묘가 아닌 중앙정부에 납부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면 다이묘의 토지 지배력을 약화시킬 수 있겠죠. 더불어 각 지방마다 분포했던 각 지역의 이키들, 이 이키들도 여간 거슬리는 존재가 아니었죠. 더불어 사찰 세력도 있잖아요. 예전 오다 노부나가의 정복전을 살펴보면 오다 노부나가도 이키들과 사찰 세력들에게 몇 번이고 공격을 받았었죠. 천오백팔십팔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도검 몰수령을 내려서 농민들과 사찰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도검을 몰수해버렸습니다. 천오백구십일 년 통일 이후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병농 분리령을 내려서 사무라이, 즉 무사계층을 하나의 직업으로 간주, 절대 무사가 농업이나 상업에 종사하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는 철제 도구는 도검이냐 농기구냐 반드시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무사는 농민이 되지 못하고 농민은 무사가 되지 못하도록 한 것이죠. 이 역시 통일된 일본이 다시 쪼개지지 않도록 지방 세력들이 궐기하지 못하도록 근본적으로 그 가능성을 차단하는 조치였습니다. 그리고 천오백구십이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임진왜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에서는 임진왜란이 일어났던 당시에 일본의 연호를 따와 분로쿠의 원정, 그리고 정유재란이 일어났던 당시 일본의 연호를 따와 게이초의 원정, 합해서 분로쿠 게이초의 원정이라고 부르는데요. 다 아시겠지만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만이 목적이 아니라 명나라, 대륙까지 진출하는 것이 목표였고, 조선은 명나라 진출을 위한 전진기지 정도로 여겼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에게 바라는 건 조선 멸망과 조선의 직접적인 지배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보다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간접 지배를 해서 조선을 기반으로 하여 만주의 여진족까지 끌어들여서 명나라를 압박하는 것이었을 거예요. 여태 계속 일본 내부적으로 전쟁을 벌이다가 이제 겨우 일본 전국을 통일하고 통일된 일본을 유지해 가는 것이 더 중요하던 시점에 전후 맥락을 살펴보면 누가 봐도 대외전쟁이 전혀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도움될 게 없어 보이는데 뜬금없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임진왜란을 일으킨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분석이 존재합니다. 첫째, 단순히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야망이었다는 설. 일본 전국을 통일하고 자신감 뿜뿜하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마치 알렉산더 대왕이나 나폴레옹처럼 정복력에 차올라서 앞뒤 상황 재지 않고 무작정 조선과 명나라로 진출했다는 설입니다. 뭐 물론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교활하고 간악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교활한 것도 머리가 좋고 눈치가 빠르고 판단력이 좋아야 하잖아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무작정 무대포 스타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분명 다른 실리적인 목적을 염두에 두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해석은 이제 막 통일전쟁을 완수했지만 여전히 다이묘들의 재기를 두려워해 그들의 힘을 빼내게 하기 위해 전쟁에 보내버렸다는 설이 있습니다. 뭐 이 점도 분명 작용했을 겁니다. 어, 실제로 임진왜란의 패전으로 임진왜란 때 투입된 다이묘들이 세력을 크게 잃었죠. 하지만 도요토미 히데요시 가신들도 대거 투입되었기에 역시 도요토미 히데요시 개인의 세력도 임진왜란으로 피해를 크게 봤습니다. 셋째, 쌀 때문이라는 설. 일본이 쌀을 보충하기 위해 거듭 조선과 한국을 침략한 건 만성적입니다. 산지로 가득 차 있는 일본은 절대적으로 평야와 쌀이 부족합니다. 일본은 역사적으로 항상 쌀 부족 현상에 시달렸어요. 근대시대 때도 마찬가지고요. 기존 센고쿠 시대처럼 각 지역 지역 단위로 자생하면 모를까 전국을 통치하게 하는 도요토미 히데요시 입장에서는 쌀을 많이 가져와야만 했고 조선만한 땅이 없었죠. 조선은 나름 쌀 생산량이 풍부하거든요. 훗날 일제강점기 때도 일본이 자국의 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식민지 조선을 탈탈 털었던 걸 보면 이 학설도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단 쌀 하나 때문은 아니었을 겁니다. 네 번째 학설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먹고 대륙으로 진출하고자 함은 명나라 전체를 멸망시키기보다는 만주와 명나라 동남 해안에 대한 교역의 활로를 열려고 했을지 모릅니다. 기존의 일본의 막부와 명나라는 감한무역이라는 공무역만으로 무역이 이루어졌으나 센고쿠 시대 개정과 더불어 감한무역은 폐지되고 명나라는 철저한 해금 정책을 통해 명일 그 사이에서는 그 어떤 무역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조선을 먹으면 북방으로는 만주로, 서해안을 통해서는 중국과 쉽게 교역하고 무역망을 확충할 수가 있잖아요. 무역망을 이처럼 대폭 넓혀놓으면 쌀뿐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일본의 경제적 문제들이 한꺼번에 다 해결될 수가 있죠. 확실한 건 당시 시대상을 기록해놓은 서양인 선교사들의 기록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통일 전부터 조선과 명나라 진출에 대한 욕심을 계속 언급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임진왜란 당시 일본군 구성과 지휘관 다이묘들의 스펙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일본군 육군은 구 개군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병력은 도합 십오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먼저 선봉대 역할을 맡았던 일만 팔천칠백 명의 제일 군 사령관 고니시 유키나가입니다. 제일 군은 가장 먼저 한양을 점령한 후 평안도 방면으로 나아가 평양성을 점거하고 있다가 조명연합군의 등장으로 밀려났죠. 고니시 유키나가는 누구보다 임진왜란에 반대했던 다이묘였습니다. 계속 휴전협정을 도모하다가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속이면서까지 휴전을 체결하려 했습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왜 이렇게 임진왜란을 싫어했을까요? 고니시 유키나가의 고니시 가문은 원래 다이묘는 아니었고 오다 노부나가의 상업진흥책에 따라 성장한 상인 가문이었습니다. 상인 가문이었기에 서양인들과도 자주 왕래하며 그래서 일찍이 세례를 받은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아직 오다 노부나가가 살아있을 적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하시바 히데요시였던 시절 서쪽의 모리 가문을 정벌하러 떠났을 때 고니시 유키나가를 처음 만나고 그를 데리고 다녔다고 합니다. 훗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고니시 유키나가를 규슈섬의 구마모토 영지를 분봉해주며 다이묘로 삼았습니다. 규슈섬에서 세력을 형성해가는 고니시 유키나가는 대마도 도주였던 소 요시토시를 사위로 삼고 대마도에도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대마도 경제는 예나 지금이나 한국이 살려줍니다. 대마도에 대한 일본 본토의 차별이 있고 대마도는 조선으로부터 쌀을 수입해왔기 때문에 조선이 전장이 되면 당연히 대마도는 안정적으로 조선으로부터 물자를 얻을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일본군이 조선으로 침략할 때 이 대마도를 한 번씩 다 들러갔다 가는데 이 많은 병력을 대마도가 다 수용할 수가 없었기에 고니시 유키나가는 전쟁에 반대했던 겁니다. 이만 이천팔백여 명의 제이 군 사령관은 가토 기요마사, 고니시 유키나가와는 사이가 매우 안 좋기로 유명했었죠. 오죽 사이가 안 좋았으면 인근 부하 장수들 주 업무가 두 사람 싸움 말리는 거였다고 하며 조선과 명나라에서도 두 사람 사이가 안 좋은 걸 다 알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가토 기요마사의 제이 군은 고니시에 이어 한양 점령 후 함경도 방면으로 진출했는데 함경도의 화이트울프, 이 정문부의 북관 대첩으로 제이 군이 탈탈 털린 게 유명하죠. 가토 기요마사도 원래 다이묘는 아니었고 대장장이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가토 기요마사의 어머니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어머니가 사촌지간이었습니다. 가토 기요마사처럼 이 신분이 미천한 출신으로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이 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가토 기요마사를 발탁해 자기 가신으로 삼아주었고, 가토 기요마사는 오다 노부나가가 다케다 마스요리와 싸운 나가시노 전투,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 사후 최후의 가신을 두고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시바타 가스이에가 싸운 시즈카타케 전투에 참전했었습니다. 특히 시즈카타케 전투에서 활약한 일곱 장수들이 있었는데 이 일곱 장수들을 시즈카타케의 칠본창이라고 하며 이 가토 기요마사가 바로 이 칠본창 중에 하나였습니다. 일만 천여 명의 제삼 군 사령관은 구로다 나가마사. 구로다 나가마사는 임진왜란 당시 황해도 방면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평양성의 제일 군 고니시 유키나가를 지원하러 가던 도중 황해도의 연안성 전투에서 패전한 게 유명하죠. 구로다 나가마사의 아버지가 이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이었다가 노부나가 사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가신이 됩니다. 그렇게 구로다 나가마사도 자연스럽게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모셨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통일전쟁 이후론 구로다 나가마사와 그 아버지는 후쿠오카의 다이묘로 임명됩니다. 일만 사천여 명의 제사 군 사령관은 모리 카츠노부, 일본 센고쿠 시대 서쪽 주고쿠 지방의 대다이묘였던 모리 가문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가신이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에는 강원도 전선을 담당했습니다. 이만 오천 명의 제오 군 사령관은 후쿠시마 마사노리, 시즈카타케의 칠본찬 중의 하나입니다. 후쿠시마 마사노리도 신분이 미천한 출신으로 어릴 적부터 가토 기요마사와 함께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모셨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당시 후쿠시마 마사노리는 경상북도를 담당하였습니다. 일만 오천칠백여 명의 제육 군 사령관은 고바야카와 다카카게. 임진왜란 당시 전라도 방면을 담당했는데 이순신이 남해안의 제해권을 장악하자 내륙에서 전라도를 공격하라는 임무를 맡았다가 금산 전투로 되돌아왔던 장수였으며 전라도 의병장 고경명을 전사시킨 일본군 장수죠. 고바야카와 다카카게는 일본 서부 주고쿠 지방의 대다이묘였던 모리 가문 출신입니다. 고바야카와 가문이 모리 가문의 반계라고 합니다. 오다 노부나가의 명령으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주고쿠 정벌에서 모리 가문과 대치했을 때 노부나가 사후 모리 가문은 곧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동맹을 맺으며 고바야카와 다카카게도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위해 싸웠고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시코쿠섬 원정에도 참여했었죠. 삼만의 제칠 군 사령관은 모리 데루모토, 대다이묘 모리 가문의 당주였습니다. 출신만 따지고 보면 도요토미 히데요시보다 훨씬 더 존귀한 사람인데 노부나가 사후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연합하기로 하고 임진왜란 때도 군세를 보내주었습니다. 주로 경상남도 후방에 있었다고 하죠. 일만 명의 제팔 군 사령관은 우키타 히데이에, 일본군 지휘관들 중 가장 나이가 어렸지만 그래도 아홉 명의 지휘관을 거느리는 엄연히 임진왜란 총사령관이었으며 경기도 방면을 담당했습니다. 우키타 히데이의 아버지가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이었으며 같은 노부나가의 가신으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친했다고 합니다. 우키타 히데이의 아버지가 죽을 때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자기 아들을 잘 좀 부탁한다고 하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우키타 히데이에를 양자로 삼았죠. 일만 천오백여 명의 제구 군 사령관은 도요토미 히데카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카입니다. 하지만 임진왜란 터지고 얼마 안 돼서 거제도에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수군을 보겠습니다. 수군 사령관은 구키 요시타카, 해적 출신이며 오다 노부나가를 섬기면서 원래 오다 노부나가의 수군 담당자였습니다. 철갑선 여섯 척으로 모리 가문의 육백 척을 깨부순 키즈가와구치 해전의 주역이죠. 노부나가 사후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모시며 사실상 일본에서 유일무이한 최고 수군 사령관이었는데 이런 구키 요시타카도 이순신 장군에겐 맥을 못 추립니다. 또 다른 수군 지휘관 도도 다카도라는 오다 노부나가 군에 소속되어 있던 일개 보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차례 전투에서 활약하며 가신으로 거듭났고 이후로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따랐죠. 아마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일본 수군 지휘관은 와키자카 야스하루겠죠. 와키자카 야스하루도 시즈가타케의 칠 번 창 중에 하나였습니다. 와키자카 야스하루는 원래 오다 노부나가를 살해한 아케치 미쓰히데의 가신이었는데 혼노지의 변 직전에 무슨 이유에서인지 아케치 미쓰히데가 아닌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모셨다고 합니다. 와키자카 야스하루는 시즈카타케 전투에서도 활약을 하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규슈섬의 다이묘 시마즈 가문을 토벌하는 전투에서 수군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이 와키자카 야스하루도 당시 이름 날리던 맹장 중의 맹장이었습니다. 한산도 대첩에서 이순신 장군에게 된통 당하지만요. 호기롭게 시작한 임진왜란이었지만 전쟁 칠 년차였던 천오백구십팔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더니 죽습니다. 뭐 먹은 게 잘못되었다고도 하는데 매독이 병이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정확한 사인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몸이여 이슬로 와서 이슬로 가다니 오사카의 영화여 꿈속의 꿈이로다 라는 시를 남기고 사망합니다. 이렇게 임진왜란도 급하게 마무리되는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놈의 후계 문제를 제대로 매듭짓지 못해서 일본 다이묘들 간의 쟁탈전이 다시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번엔 스케일이 많이 다릅니다. 각 지역 다이묘들끼리 각축전을 벌이는 것과 통일이 한번 되고 나서 일본 전국의 패권을 두고 다이묘들끼리 다투는 것은 다르죠. 센고쿠 시대를 종결짓는 마지막 전투, 세키가하라 전투 구 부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